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을 캠핑장에서 만들어 먹기 좋은 요리 TOP 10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1. 바베큐. 가을 날씨에 참수추로 구워진 고기의 맛은 최고입니다. 2. 찜닭. 살짝 시원한 가을바람에 맞는 따뜻한 찜닭은 캠핑에서 더 맛있어요. 3. 버터감자. 바삭한 외피와 부드러운 안쪽을 즐겨보세요. 4. 마시멜로우 스틱. 달콤한 마시멜로우를 찌꺼기 없이 구워 먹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5. 호박 스프. 가을 호박으로 만든 건강한 스프는 캠핑에 딱이에요. 6. 스모어. 초콜릿과 마시멜로우를 그대로 먹는 방식입니다. 7. 간단 봉골레. 감자와 야채로 만들어 빠르게 먹을 수 있어요. 8. 핫도그. 간단하고 맛있는 핫도그는 캠핑 메뉴에 딱이에요. 9. 사과파이. 사과의 달콤함이 가을의 맛을 더해줍니다. 10. 버터밀크 팬케이크. 바삭바삭한 버터밀크 팬케이크는 캠핑장에서 먹기 좋아요. 가을 캠핑에서 이런 다양한 요리들을 즐겨보세요. 맛있는 음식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함께하는 사람들과 나들이를 즐기며 가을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그럼 즐거운 캠핑 되십시오. 감사합니다.